유튜브 친구들 안녕. 오늘 방송을 키게 된 이유는요. <laughs> 김밥 해물 사고요. 당근도 시금치.
두 번 굽고 네 번 구운 거.
단무지 사야 된다는데?
어, 맞아. 어, 맞아.
김밥 해본 적 없지?
그래.
어.
김밥이 이게 더 맛.
그래. 김밥은 쉽지, 솔직히. 그냥 재료 샀다가 갖다가 다 말기만 하면 되는데. 인정? 김밥이 어렵나?
제일 손 많이 가는 거거든?
제일 쉽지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됐어?
짠. 우리 마스크 걸이. 짠. 온이가 다 꾸며놨지. 어때? 어때? 자, 그리고 여기 딱 TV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트로피 하나 더 추가시켰어야 되는데. 아유, 힘들어. 아우, 이제 저는 좀 누워있고 온이가 알아서 할 거거든요. 일단 눕방 좀 할게요, 여러분들. 다리 보이게 해야 되잖아, 눕방 원래, 그치? <laughs> 여러분들 이제 슬슬 중간 점검 가겠습니다.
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자, 햄을 굽고 있네요.
형 수고했어. 유유.
그리고 맛살까지.
근데 별풍 여기서 쏴.
자, 칼질 한번 볼까요?
아, 왜 그래?
어이구.
가서 떠들어, 그냥.
어이구, 손 다칠 것 같은데? 어? 어?
찌른다.
내가 말아봐? 아니, 먼저 해봐. 이거 꼈으니까.
그래.
밥 원래 이렇게 조그마한 건가? 밥을 원래 골고루 다 피는 거야? 원래 일부분만 딱 하지 않나? 이 정도만? 됐다. 오, 딱인데. 잘하네.
안 한다고.
잘하는데 왜 이렇게 훈수를 두세요, 여러분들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하나 먹어봐. 하나 먹어봐. 하나 먹어봐. 너무 맛있어.
약간 싱거운가? 밥에 간을 더 할까?
아니? 하나 더, 하나 더.
물이 많은 것 같지? 아닌가? 이게 건강에 좋아.
건강에 좋을 거면 라면을 왜 먹어?
하나 더 끓일까? 어때? 잘 끓였어?
어?
괜찮아? 맛있어?
꼬들꼬들하네.
그치?
김명운 씨 밥 세끼 잘 챙겨 드시는 건 좋은데 달달한 모습도 부탁해요.
달달한 모습? 먹고 있어?
응.
삼키고 먹어. 달달한 모습. 삼켜. 기대하잖아. 아, 오, 잘한다.
음,
먹고 있네.
음, 음,
괜찮아. <laughs> 괜찮아.
음.
<laughs> 왜? 눈 아파?
아니?
힘들었지? 이거 하느라고.
어, 어.
고생했어. 고마워. 잘 먹었어.
수고했어.
잘 먹었어. 응원해줘서 고마워.
응. <laughs> 뭐야?
<laughs> 그래도 떨어졌어도 온이 있어가지고 좋네. 응원도 많이 받고 좋네요. 왜 이쁜 척하고 있어?
뭐가? <laughs> 이게 왜 이쁜 척이야?
그냥 이쁜 건가?
표정 왜 그래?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이제 밥 먹으니까 졸려. 어떡해.
좀 움직이래. 산책할까?
어? 도림천?
응, 응, 응.
산책? 갈까? 이상해. <laughs> 이상해.
<laughs> 뭐야, 웃는 거 바보 아니야?
<laughs> 키 크는 느낌이다.
<laughs>
야! 턱걸이?
그래.
아이.
잠깐만 기다려봐. 몇 개 하나 보자, 진짜로. 그거 닿네? 오. 뭐해?
야, 이거 너무 부실하다. 아, 못해. 아, 진짜 너무 부실해, 이거. 아, 진짜 흔들려, 흔들려.
반대해봐. <laughs> 아니, 무슨.
흔들린다니까?
어? 그거 기지개 하는 거 아니야.
아, 요즘 안 그래도 팔꿈치가 아파가지고 이런 거 무리하면 안 돼요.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. 운동을 상체만 해가지고.
우리 시청자 모으자, 다리로. <laughs> 어? 어?
<laughs> 헤헤헤.
어? 퍼포먼스. 빨리 저기 자기 다리 올려.
아, 우리 내일 100일인데 세별아. 어제 500일이었다고? 아이, 다 지났잖아 뭐.
어, 난 챙겨줬다, 세별아, 근데.
어, 진짜?
기억하나?
챙겨줬어?
나 커플 목도리 사줬어.
<gasps> 진짜? 와, 짱이다. 커플 목도리가 갔으면 오는 것도 있겠지?
아, 근데 나 뭐 바라고 사준 건 아닌데.
바라고 사준 건 아닌데 세별이도 사람인데 받았으면 또 주겠지. 어머 어머 어머, 그래서 온다고 하는 거구나 우리 세별이가. <laughs>
치.
네. 저희는 그러면은 호세별이랑 술 먹으러 가겠습니다.